시흥시 해빙기 안전관리 강화 적극 추진. 박영덕 안전교통국장은 육십만 시흥시민 모두가 따뜻하고 안전하게 봄날을 만끽할 수 있도록 안전사고 점검과 예방조치 강화에 지속적으로 노력하며 해빙기 안전에 만전을 기하겠다라고 밝혔다. 김진경의장, 시흥 일자리 인프라 확충 위해 적극적 지원 사격 나서. 센터 추가 설립은 시흥시 북부권 일자리 인프라 부재 문제 해결 및 지역사회 일자리 안정성을 높일 중요한 사업이라며 센터 추가 설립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다. 시흥시의원 무분별한 주민소환제 대책 요구. 시흥시의회 마 선거구를 지역구로 하는 이봉관, 서명범, 박소영 의원 등 세 명의 시의원은 행정안전부와 선거관리위원회의 무분별한 주민소환제로 인한 문제점을 제기하고 이에 대한 개선책을 마련하라고 주장해 눈길을 끌었다. 시흥시 배곧 이 구 가칭 시설 건립 사전 절차 완료. 배곧이구는 총 이십구 학급, 일반 이십칠 학급, 특수 이 학급 규모로 조성되며 이천이십팔 년 삼월 개교를 목표로 추진된다. 시흥시와 교육행정기관인 시흥교육지원청과 배곧이구의 건립을 주요 내용으로 한 업무협약을 체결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주간시흥에 큰 힘이 됩니다.